어디를?
아까 해정 금방 해정. 어, 이게 제일 예쁘다.
예쁘다. 그렇다. 윤우는. 어, 윤우 좋아하는 생선도 있다.
우와, 윤우 좋아하는 가자미도 나왔다.
이거 뭐야?
애들 좋네.
아니, 나부터 찍어줘.
윤우, 아, 윤우부터?
오래 찍어줘.
어, 오래 찍을게.
응. 두 개 찍어.
그럼 여기 들어가서 내리자.
윤우 손 뭐. 아빠 치워줄게.
그러니까. 어, 들어가, 들어가. 뒤로, 뒤로.
포즈 취해봐, 윤우가.
뿌이. 아, 이따가 목마르면 엄마가 저거 귤 주스 사줄게.
윤우야, 우리 말 타러 가볼까?
실제 말?
재밌대. 저긴 뭐야?
그러게. 저긴 놀이터 같은 건가? 아니다, 아니다.
너무 사람이야?
아니, 모형 같은데?
윤우, 여기
이거 뭐야?
저 뭐지, 진짜?
인형이 있다, 윤우야. 엄마 이거 좋아했었는데.
이거 사?
어? 이거 사자고? 이거 사자고? 진짜 사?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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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간다. 오! 재밌다, 그치?
왜? 이게 자동차 같은.
여기 지금.
열차 밖으로 손발 절대 내밀지 말아주세요. 마스크도 콧등 아래로 내리지 말아주세요.
아?
아빠 또 검은 거다.
아빠 또 까만 거야, 그치?
야, 저기 물 저것도 있다.
아, 시원하다.
아, 너무 시원해서 좋다, 기분. 맞지?
윤우 지금 뭐 보고 있어요? 아빠가 꾸몄지?
에? 아빠 화장실이
응, 좋은데?
좋지.
있대.
응, 얻어 걸렸네. 귀엽다. 어, 잘 왔어.
신발 벗겨줘.
어, 신발 윤우가 벗어.
어떻게 한번 어디가? 키가 아까 해정 그거 회전목마다.
헤드몬만 있는 데가.
여기 여기래 여기.
아, 진짜? 잘 찾았네.
어 여기래. 십육 층에 얘가
뭐가 없어? 있는데.
저 자리로 가자.
왜 저 자리가 더 좋아?
응.
알았어.
어, 이게 제일 예쁘다.
예쁘다. 그렇다. 우리 빨대 꽂아 먹을까? 응. 살 것 같아. 아까도 왔었는데.
아, 시원하다, 윤우. 맛있다.
에이, 또 들어오네.
고양이 안녕.
고양이 안녕. 에이, 저기 올라서 꽃을 먹네.
<laughs> 엄마랑 아빠는 밀크티랑 녹차를 이거 한
근데 같이 먹고 싶은.
이거 이거는 카페인 들었을 것 같은데.
응, 같이 먹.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나 이거 조금 더 먹을게. 잠깐만 먹을게.
응?
어, 어. 다 먹어?
응.
여기 오빠가 먹어버려.
뭔데?
아? 오빠가 먹어버려. 이거 카페 먹어.
뭐? 다? 먹어?
음, 맛있다.
에휴, 예뻐.
고양이 다시 보러 가보자.
고양이?
응.
고양이, 야옹아.
잠시만.
응?
어.
아직도 많이 남았어.
네?
이만큼 많이 남았어.
민속촌이 더 넓어?
오, 엄청 넓어. 아직 많이 봐야 돼.
아직?
음.
어. 단층. 앞에 여기 막 그.
아니, 이렇게 뭐 조화나 이런 게 하나도. 멧돼지 발견 시 대출.
윤혜 저거 봐. 윤혜 어디를?
올라와 볼까? 내려와. 내려왔어요.
윤우야 여기 말 있다.
이제 올라와. 조금 더.
공주?
윤우 엄마 보고 있어?
음, 정말 잘 탄다. 맞지?
준하쌤이 찍고 있어.
음.
아, 준하쌤 찍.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 같이 뛰자.
너가 더 빠른데?
그래.
그럼 내가 뭐야? 띠리리리띠 띠리리
손을 클로즈업 해야지. 아빠가 마무리만 해줄게. 괜찮아? 천천히 입장하실게요.
윤우 올라가세요.
성인여분 마주보고 앉아주세요.
됐습니다. 탑승하실 네, 출발합니다.
윤우 여기 물 보였어? 물 보였어?
네, 나가시는 분 들어가시다 입구 반대 방향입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어머.
우와!
깜짝 놀랐네. 어머.
얘는 선글라스 벗고 이렇게 있어도 돼. 그늘져 있으니까.
어? 너무 좋아. 시원해. 바람이 행복한 바람이야.
근데 뭐 때문이야?
어, 핸드폰.
내 다리가 빠지지 않고
이건 내 거. 음. 오빠도 이거 손소독제 남은 거 써. 맛있네, 윤호 거.
이거 맛있어?
음, 이러면서 먹어.
많이 먹어. <laughs>
백 개도 넘어.
백 개도 넘어.
어.
귀여워.
그럴 정도로 많이 있어.
윤호도 김치전 먹을 수 있으면 먹어보자.
얘는 김치 좀 먹을 수 있지.
아, 좋다.
맥주 먹지 마.
왜?
먹지 말라니까. 물 먹으라고 했잖아.
<laughs> 음,
맥주도 먹지 말고 와인도 먹지 말고 물 먹어.
음, 음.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그래도 괜찮다.
어, 기도도 하고 먹잖아, 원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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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기대.
기도.
음.
기도도 한번 하고 먹긴 하자.
그래.
하는 거야?
엄마는 윤우 그거 기도할 때 못 들어봐가지고 윤우가 한번 시범을 보여줘봐.
혹시 뭐 이런가 그런 건데?
꼭꼭 씹어서 먹고 우리 윤우 건강하고 행복하고 잘 자라게 해주세요. 아멘 이렇게 하는 건가? 맞아?
아니, 하나님. 하나님 그냥 괜찮으시고 그거.
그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 <laughs>
음식 먹고 건강하게 그거. 그거 해볼게.
음, 음?
하나님 고맙습니다. 해봐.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음식 먹고 비염도 잘 나게 해주세요.
이 음식 먹고 뭐라고?
아멘. 그거.
아, 귀여워.
음, 너무 잘한다.
응.
어?
응. 근데 말 타는 건 몇 번 했어?
말 타는 거? 오늘 회전목마 두 번 타고.
아니요. 멈춰주지 마세요.